천천히 호흡을 하시면서 이건 반은 그냥 전류가 흐르는 상태에서 대주기만 하는 거예요. 천천히 호흡과 같이 하면 속의 복부가 음압을 이용해서 마치 석션의 압으로 빨려 나오는 것처럼 저절로 이렇게 올라와요. 음. 복부의 중요 포인트는 우리가 대맥을 푸는 게 관건인데, 이 대맥 라인을 손으로 하려고 하면 굉장히 힘들어요. 이 발을 이용해서 대맥을 푸는 거예요. 그리고 마른 목골로 복부 라인 자체를 전부 다 이렇게 자극을 줘서 가볍게 힘주지 않고 가볍게 자극을 줘서 저절로 움직일 수 있게 이 전류를 통해서 시원하게 스트레칭 되듯이 이렇게 풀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통전이 된 상태에서 저절로 인체가 항상성 기전을 이용하면서 몸이 저절로 움직여지는 현상이에요.